새로운 날의 새벽을 맞이하기 위해 눈을 떴을 때 당신은 단지 일상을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신성한 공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당신은 시간뿐만 아니라 본질을 요구하는 탐구인 영혼 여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살과 뼈 그 이상입니다. 신성한 길을 걷는 영적 여행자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마법이자 진정한 탐구입니다. 그러나 이 영적인 길을 걸을 때 여러분은 자신의 믿음뿐만 아니라 핵심도 시험하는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얘들아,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놓치고 싶지 않을 놀라운 콘텐츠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기본적인 테스트 중 하나는 집착을 버리는 것입니다. 개념은 간단하지만 감정적으로 도전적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집착하고 우리를 정의한다고 생각하는 다, 사람, 사물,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사랑하고 필수 불가결하다고 믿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신이 그들을 놓아줄 수 있습니까? 당신의 삶을 나무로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자라면서 당신의 애착인 나뭇잎이 쌓인다. 그들은 그늘과 아름다움을 제공하지만 나무의 핵심은 아닙니다. 항상 주의를 기울이는 우주는 당신이 이 나뭇잎을 어떻게 다루는지 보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하늘을 보는 시야를 방해하고 새로운 성장을 방해합니다. 부드럽지만 확고하게 우주가 나무를 흔들어 일부 나뭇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에게 상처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명확성을 제공하고 새로운 나뭇잎과 새로운 경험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특정한 나뭇잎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믿을 때 당신은 우주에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마치 이제 됐어, 이제 끝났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주는 듣고 오직 정말인가요? 라고만 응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 시트를 잃어버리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집착은 형벌이 아니라 교훈입니다. 나뭇잎이 떨어질 때 나무가 죽었는지 아니면 새 잎과 새로운 성장을 위한 공간을 마련했는지 묻는 것은 우주입니다. 초연에 대한 불교의 가르침부터 금욕주의의 정서적 강인함 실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영적 철학이 이 지혜를 다루고 있습니다.
놓아준다고 해서 사랑하거나 원하는 것을 중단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궁극적인 목적이 일시적인 존재 상태에 묶여있지 않다는 것을 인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의 궁극적인 탐구는 지혜, 평화, 단일한 집착을 초월하는 우주와의 통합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럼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있나요? 나뭇잎 한 송이의 사랑에 너무 빠져 그것이 광활한 숲속에서 끊임없이 자라는 나무라는 사실을 잊고 있습니까? 이 테스트는 당신의 우선순위를 평가하도록 요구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붙잡고 있는 것에 의해 정의됩니까? 아니면 더 높은 자아와 조화를 이루기 위해 성장하고 적응하는 능력에 의해 정의됩니까? 우주는 더 깊은 지식, 더 높은 형태의 사랑, 더 깊은 의식 수준으로 당신을 믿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는 당신이 오래된 나뭇잎을 버리고 새로운 경험을 위한 공간을 마련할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자신을 광대한 숲속의 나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다른 많은 나무들 가운데서 잃어버린 나무가 아닙니다. 당신은 살아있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숲 그 자체입니다. 놓아버림의 시험을 겪을 때 당신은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탄력있고 더 잘 조화되고 실제로 더 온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은 집착이나 손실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수행하는 여정이며 신성하고 풍요로운 탐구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붙잡고 있는 것에 의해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고 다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에 의해 정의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할 때 당신은 인간 정신의 무한한 잠재력에 대한 증거인 등대가 됩니다. 당신은 더 큰 것, 진정으로 신성한 것의 일부가 됩니다. 이것이 장애물이 없고 잠재력이 가득한 진정한 여정입니다. 당신은 움직이는 우주, 영원히 펼쳐지는 신성한 이야기가 됩니다. 우리는 즉각적인 만족을 찬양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도파민의 다음 히트는 클릭 한 번이면 됩니다. 이로 인해 기다림의 개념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일어나지 않는 일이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믿도록 길들여져 왔습니다. 그러나 영적 여정의 지혜는 우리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인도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심오한 시험 중 하나는 인내의 시험이라는 말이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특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오래 기다려야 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인내는 단지 기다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기다리는 동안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주변 세상이 앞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동안 평온함과 평화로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넬슨 만델라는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임을 배웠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내는 욕망이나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 서두르는 괴로움을 이기는 승리입니다. 우리는 우주가 왜 우리를 기다리게 하는지 궁금해할 때가 많습니다. 왜 우리는 빛도 보이지 않는 끝없는 터널처럼 시간이 무한히 늘어나는 듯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걸까요? 대답은 간단하지 않지만 심오한 깨달음을 줍니다. 이러한 대기 기간은 비어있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성장을 위한 비옥한 토양이며 우리의 영혼과 정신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씨앗을 심고 그것이 싹이 트고 자라기를 기다리는 농부를 생각해 보십시오. 조급해하고 파헤쳐 확인하면 자연적인 과정을 방해하게 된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의 모든 지연은 잉태 기간, 즉 우리 내부에 무언가가 싹트고 자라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회복력, 불굴의 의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신앙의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주는 당신이 기다릴 수 있는지 묻지 않습니다. 절망의 마음가짐보다는 은혜와 이해심, 그리고 희망이 가득한 마음으로 이 일을 할 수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기다림을 괴로움으로 여기기보다는 준비의 공간으로 여기십시오. 당신이 예술가라고 상상해 보세요. 기다리는 매 순간마다 끊임없이 진화하는 걸작에 또 다른 페인트 스트로크가 추가됩니다. 우주는 당신을 숨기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준비 상태와 가치에 맞는 무언가로 당신을 만들어줍니다. 마이어 앤젤로는 모든 위대한 성취에는 시간이 걸린다고 현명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목표, 꿈, 영적 각성은 모두 진행 중인 위대한 성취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대기 과정을 더 견딜 수 있고 덜 고통스럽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는 현재 순간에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스승들은 현재 순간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하며 우리가 지금에서 평화와 행복을 찾도록 촉구합니다. 우리가 현재와 평화롭게 지내면 미래의 불확실성은 그 무서운 힘을 잃습니다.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고 느끼는 대신 통찰력을 인식하게 됩니다. 통찰력을 모으고 영적인 근육을 강화하고 영혼을 풍요롭게 하면서 닫힌 문 앞에 서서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매 순간의 인내심은 지혜의 추가층이자 회복력 사다리의 새로운 단계입니다. 마침내 문이 열리고 문턱을 넘을 때 당신은 기다린 시간에서 오는 기쁨의 깊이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과정을 통해 풍요로워지고 인내로 깊어지고 기대로 강화되는 기쁨입니다. 어떤 면에서 당신의 삶은 일어나는 사건들뿐만 아니라 그 사건들 사이의 간격으로도 구성됩니다. 다음 장이 시작되기를 기다리면서 이러한 휴식 중 하나에 처해 있다면 이것은 휴식이 아니라 준비임을 기억하십시오. 기다림의 모든 순간은 낭비가 아니라 투자되었습니다. 당신은 제지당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뭔가 매우 보람찬 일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므로 그것이 마침내 도착했을 때 매 순간의 기다림이 그만한 가치가 있었던 이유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조용한 순간, 발전을 갈망할 때 진정한 발전이 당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기다림은 행동이 없는 것이 아니라 행동의 한 형태이며 내면의 조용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발전입니다. 당신은 단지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성장하고 배우고 때가 되면 준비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일어날 때 당신은 단지 기다리기만 한 것이 아니라 여행을 시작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지금의 당신으로 만들어준 여행, 기다림의 모든 순간을 가치 있게 만들어준 여행. 인생의 여정은 우리를 햇볕이 잘 드는 들판을 통과하게 할 뿐만 아니라 격렬한 폭풍우를 통과하게 합니다. 하늘이 맑을 때 감사와 믿음을 느끼기는 쉽지만 구름이 생기고 바람이 불고 주변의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믿음의 시험이 잔인한 시험이 아니라 영혼의 성장을 위한 결정적인 기회로 작용하는 것은 바로 이 순간입니다. 당신의 삶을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로 상상해 보십시오. 잔잔한 바다에서는 숙련된 선원이 나오지 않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거친 바다에 맞서는 것이 당신의 기술과 탄력성을 형성하는 요소입니다. 배가 파도에 부딪혀 갑판에 물이 튀면 광활한 바닷속에서 길을 잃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배가 가라앉고 있으니 뛰어내려야 한다고 믿고 배를 버리는 것을 생각하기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당신의 배가 폭풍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음을 믿으며 굳건히 서도록 격려하는 나침반입니다. 난기류는 재난이 임박했다는 신호가 아니라 더 잔잔한 바다로 나아가는 신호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아름다운 그릇을 빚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점토를 누르고 압착하고 회전시킵니다. 점토에 감정이 있다면 현기증이 나고 방향 감각을 잃게 되며 아마도 운전대에서 내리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조각의 땅을 예술 작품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이 과정입니다. 당신의 시련과 고난은 그 바퀴와 같아서 당신을 더 강하고 현명한 당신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프로세스는 파괴적이지만 필요합니다. 다이아몬드의 비유를 잊지 말자. 다이아몬드는 땅 밑에 있는 석탄 덩어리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을 세계에서 가장 귀중한 돌 중 하나로 변화시키는 것은 강렬한 열과 엄청난 압력입니다. 당신의 투쟁이 깊이 속에서 인생에서 가장 가혹한 조건에 처해 있다고 느낄 때 이것이 석탄에서 다이아몬드로의 전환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짓밟히는 것이 아닙니다. 변신 중입니다. 우주는 당신을 깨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실제로 얼마나 깨지지 않는지 발견하도록 강요하고 있습니다. 또한 애벌레가 나비로 변하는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애벌레는 고치로 몸을 감싸고 그곳에서 사실상 용해된 후 나비로 재편성됩니다. 어둠 속의 이 불확실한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날개와 비행으로 이어지는 것은 바로 이 불편한 단계이다. 마찬가지로 가장 어두운 시간에 누에고치 안에 있는 자신을 발견하더라도 당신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비행 준비 중입니다. 신앙의 개념은 종교적 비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신을 믿든 우주를 믿든 아니면 더 높은 힘을 믿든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지속적인 믿음은 태양이 빛날 때가 아니라 가장 어두운 밤을 헤쳐나가야 할 때 세워집니다. 아직 볼 수는 없지만 일광이 지평선 너머에 있다는 것이 당신의 믿음입니다. 당신의 믿음을 시험하는 도전은 형벌이 아니라 더 높은 존재의 질서로의 입문입니다. 반대편으로 건너가면 들어온 사람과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더 강해지고 더 현명해지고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믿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더 깊은 연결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고 우주가 당신을 대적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당신의 믿음을 버리지 마십시오. 마치 그것이 격동의 바다에서 생명줄인 것처럼 그것에 매달리십시오. 당신은 단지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남은 여정 동안 필요한 도구와 탄력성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폭풍우를 견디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의 우산이 되도록 하십시오. 폭풍은 여기에 머물지 않지만 여러분이 배우는 교훈과 여러분이 얻는 힘은 평생 지속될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어렵더라도, 특히 어렵다면 그 과정을 믿으십시오. 왜냐하면 반대편에 나타나는 당신의 모습은 그것에 대해 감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단지 살아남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화하여 어둠 속에서 더욱 밝게 빛날 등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공감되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과 좋아요, 구독, 공유를 잊지 마세요. 이 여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면 귀하의 지원으로 이 콘텐츠가 계속 흐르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평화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